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이번에 부산 YSP 봉사팀 도란도란 활동 보고를 맡게 된 김은진이라고 합니다. 네. 목차는 봉사팀 소개랑 저희 봉사팀의 내외적 목표, 그리고 방향성 및 운영 방안, 활동 보고, 활동 계획, 그 다음에 이 봉사팀을 함으로써의 기대 효과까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도란도란의 뜻은 저희가 여럿이 나직한 목소리로 서로 정답게 이야기하는 소리로 저희가 사랑 가득한 세상을 위해서 저희들만의 도란도란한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자 도란도란이라고 지었습니다. 도란도란 봉사팀을 기획하게 된 계기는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해주기에도 부족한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서로 간의 만남과 소통이 줄어들면서 더욱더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대상을 통해서 느끼는 기쁨이 뭔지 이제 알고 더욱더 많이 배우고 있는 저희들이 이런 시점에 저희가 가진 사랑을 많이 나눠주고 사랑 가득한 세상을 만들고자 부산 YSP 봉사팀 도란도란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부산에 봉사팀이 아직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로 봉사팀의 기반을 쌓아가고자 부산에 위하여 사는 삶의 문화 그리고 봉사의 문화를 만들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봉사팀 구성원은 일단 김은진 팀장님과 이지혜 부팀장님으로 꾸려져 있으며 함께 역할을 <laughs> 나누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팀장, 부팀장 이런 거 상관없이. 저희 내외적 목표는 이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봉사팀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약간 봉사팀을 함으로써 어떤 걸 얻을 수 있을까? 또한 우리가 필요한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저희가 먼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에 대한 질문을 먼저 던졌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물음에 저희는 이제 참 부모님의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사랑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사랑은 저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이 되는 욕구가 되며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은 본능이자 삶을 움직이는 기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지금도 저희는 가족, 친구, 동료, 이웃 등과 서로 사랑과 존경을 나누고 그 안에서 행복과 에너지를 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살아갈 수 없기에 함께 나누고 이해하며 사랑해야 저희가 겪고 있는 많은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각하기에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따뜻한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마음, 또 한 발짝 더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또 위하고자 하는 마음, 이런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봉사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희가 이렇게 많은 키워드들을 좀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위하는 삶도 있었고 지역사회와 공동체 문제 해결, 또 약간 연결하고 어떤 문화를 만들어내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 많은 키워드들을 연결할 수 있는 네 가지 키워드를 저희가 정해보았습니다. 사랑을 중심해서 다양한 연령층과 함께 연결을 하고 함께 소통하고자 하여 사랑, 관계, 연결, 소통 이 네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가 더욱더 나아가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 부산 YSP 봉사팀 도란도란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내적 목표는 참사랑을 중심으로 한 이타주의적 문화의 장을 마련한다. 또 위하여 사는 삶의 주체성을 가지며 봉사활동에 참여한다. 봉사활동을 넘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서 위하는 삶을 실천한다. 다음은 나눔, 배려, 사랑의 덕목을 쌓고 더불어 사는 공동체 의식을 함양한다. 아동, 청소년, 대학생, 청년, 중장년층과 교류하며 가정, 지역사회와 문화 연결의 장을 만든다입니다. 이에 대한 외적 목표는 주 1회 봉사팀 회의를 하는 것이며 월 1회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총 봉사활동 누적 참가자는 150명 달성입니다. 다음은 방향성 및 운영 방안입니다. 저희가 진행할 때에는 계획 단계, 실행 단계, 평가 및 활용 3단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획 단계에서는 주 1회 회의를 하며 매회 봉사활동의 주제를 선정하고 봉사활동에 맞는 목표를 선정하여 자원을 탐색하고 기획안을 작성하였습니다. 이런 계획 단계를 통해 전반적인 봉사활동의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실행 단계에서는 홍보 포스터를 제작하여 각 대상에 걸맞게 홍보를 하였습니다. 청년 대학생 경우는 이제 사역자님이나 아니면 공직자분께 부탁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아니면 청춘식당에 계시는 많은 청년분들에게도 좀 많이 연결이 될 수 있게 홍보를 부탁드렸었고, 성악생 같은 경우는 성악생 지도교사님들께 또 부탁을 드리면서 더욱더 연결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각종 매체 및 온라인을 활용해서 각 대상에 걸맞는 연결된 담당자에게 프로그램 홍보 및 협조를 요청하였습니다. 봉사활동을 진행할 때에는 YSP 및 봉사팀 소개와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여 소감문 작성을 통해 활동을 마무리하였습니다. 평가 및 활용 단계에서는 활동을 정리하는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고 이후에 저희 팀원들 간의 피드백 시간을 가져 활동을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피드백 시간에는 참여자들의 소감문, 목표 적합성, 예산 점검 등을 통해서 효율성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 회차에 반영하여 더욱더 발전된 봉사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도란도란 봉사팀의 활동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을 위해, 사랑을 통해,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고자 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저희와 함께 작은 실천으로 큰 가치와 변화를 이루고자 하는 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이어서 활동 보고를 하게 된 도란도란 부팀장 이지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봉사팀은 모든 활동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3일간의 정성을 들였습니다. 봉사활동 주제와 관련된 말씀을 훈독하고 7분 기도를 통해서 봉사활동을 준비하는 자세와 정성의 기반을 닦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도란도란의 첫 번째 활동은 성지 줍깅이었습니다. 원리 원본이 집필되고 섭리가 시작된 이 범일전에서 저희 도란도란의 첫 출발을 하고 싶어서 이곳으로 장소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목적은 범내골 정신을 상속받아 참사랑을 실천한다. 협업을 통한 위하는 삶의 문화를 만들어간다. 쓰레기를 주우며 부산 성지의 환경을 가꾼다의 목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소그룹 활동으로는 팀원 간의 자기소개와 나의 첫 봉사활동은, 내가 해보고 싶은 봉사활동은 이에 대한 주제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봉사팀 소개와 범내골 정신, 또 위하는 삶에 대한 말씀 훈독을 하였으며 지도를 주고 지정 장소를 찾아가 장소 및 포즈 인증샷을 찍는 미션을 준비하였습니다. 다음은 성지줍깅에 대한 사진입니다. 네, 두 번째 활동은 천연비누 그리고 코로나 키트 만들기입니다. 목적은 건강가정지원센터 연계를 통해 지역사회와 연결성의 기반을 마련한다. 위하는 삶의 심정문화를 확산시킨다. 천연비누와 코로나19 키트를 제작하고 전해주며 참사랑을 전한다 라는 목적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 활동은 1차, 2차로 나누어서 성화 어린이, 성화 학생, 청년 학생 모두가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부산 서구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 연락을 하여 키트 기부 의사를 밝혔고 센터에 직접 방문을 하여 저희가 만든 키트를 직접 전달하였습니다. 저희가 센터 연결을 하고 싶었던 이유는 앞으로 저희가 가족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싶었고 또 사랑을 실천하는데 제일 가까운 관계인 가족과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저희의 사랑을 조금이나마 나누어 드리고자 센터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1 피스 디자이너 쇼케이스에 참여를 하였습니다. 저희 도란도란의 목적도 사랑 가득한 세상을 만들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이 쇼케이스에 참가를 하였고요. 이 쇼케이스 참여를 통해서 저희 봉사팀의 목적과 방향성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잡을 수 있었고 또 재정적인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laughs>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장 최근에 시행한 지구를 쓰담쓰담 환경 챌린지 봉사활동입니다. 목적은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비대면 방법을 통해 심각한 환경 문제를 인식한다. 생활 속에서 각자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을 찾아보며 환경 정화에 이바지한다라는 목적으로 시행하였습니다.
네, 빙고판 내용으로는 비닐봉지 대신 장바구니 이용하기, 양치할 때 양치컵 사용하기, 매일함 비우기 등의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환경보호의 방법을 제시하였고, 또 오픈 채팅방을 열어서 환경 인증샷 사진을 받았습니다. 저희의 앞으로의 활동 계획입니다. 사랑, 관계, 연결, 소통 이 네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앞으로 후원, 기부 캠페인의 재능 나눔과 또 줍깅, 환경 캠페인 등의 환경 보전 및 자연보호, 그리고 SNS 후원 기부 등의 비대면 봉사와 또 가족 프로그램, 연탄 봉사와 같은 지역사회 연계 봉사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네, 모든 사랑의 관계를 연결하자라는 목적을 가지고 앞으로도 더 투입하겠습니다. 네, 이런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했을 때 기대되는 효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눔, 배려, 사랑의 덕목을 쌓고 더불어 사는 공동체의 의식을 함양할 수 있으며 봉사활동을 넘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 위하는 삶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또 아동, 청소년, 청년, 대학생, 중장년층과 교류하며 가정, 지역사회와 문화의 연결의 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지역사회와 연계하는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말씀을 다 함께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상대를 위하는 것이니만큼 서로서로 위하고 봉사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보다 상대와 전체를 위해 봉사하고 희생하게 된다면 그 세계는 어떠한 세계가 될 것 같습니까? 평화의 세계가 됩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더 많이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고 가진 것을 나누다 보면 언젠가 우리는 모두 참된 나로 살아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모두가 사랑 가득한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가기를 바라며 각 지역에서도 다양한 봉사활동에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목표하고 계획했던 내용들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사회적으로 힘든 시기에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 어려움을 이겨내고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